안녕하십니까, 수도권 분양톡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양물건은요, e편한세상 평택 하이센트 아파트입니다. 네, 사업 내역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도 평택시 현덕면 화양리 평택 화양지구 공동 4블럭에 들어가는 곳이고요. 자, 세대수가 916세대입니다. 그리고 입주 예정은 2025년 9월 예정이고요. 지금 주차 대수는 1216세대, 상가 11대 포함이고요. 자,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까지 9개 동이 들어옵니다. 전체 대지 면적은 43,211.4제곱미터, 굉장히 넓은 면적이에요. 916세대에 대비해서는요. 하이센트 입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어오시면 여기가 서해안 고속도로 이렇게 진행하고요. 여기가 서부 내륙 고속도로가 예정이고요. 이쪽에 서해선 복선전철 이렇게 들어가는 여기 안중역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렇게 갈 수 있는 요 거리입니다. 이거 확대해서 보시면요, 요 자리예요. 4블럭이 초, 중, 고 다 끼고 있는, 공원까지 끼고 있는 굉장히 괜찮은 위치 맞습니다. 이쪽이 안중역 방면이고요. 이쪽이 평택 방면이고요. 여기 중심상업지구에 공공청사 이쪽에 있습니다. 자, 단지 설명 들어가면요, 이쪽 북쪽이에요. 이쪽이 노스고요. 자, 보시면은 전부 다 남동 아니면 남서인데, 야, 이 세 개가 정남향입니다. 네, 굉장히 좋은 거죠. 정남향. 이렇게 들어가는데 59 타입이네, 또 심지어. 네, 그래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59하고 72 같은데요. 네, 84는 남동 남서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 눈여겨보시면 되고요. 주출입구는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회차 가능하고 지하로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부출입구는 이쪽으로 들어가서 지하로 들어가든지 아니면 여기서 회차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근린생활시설이 이쪽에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차장, 상가 주차장이 있고요. 자, 중간에 보시면 여기가 조금 공원이 좀 적군요. 예, 그래서 요렇게 있는 요 정도가 공원이 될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 센터 같은 게 잘 되어 있을 것 같아요. 단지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59 타입이고요. 98세대 있고요. 여기에 지금 보시면 현관 들어오시면 이렇게 있고요. 방 3개의 4베이 타입, 4베이 판상형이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있는 곳입니다. 네, 74 타입 알아봅니다. 74 타입 보시면요, 194세대고요. 자, 들어오는 거 반대로 들어오지만 화장실하고 방 2개, 그리고 거실에 이렇게 들어가는 똑같아요. 구조 동일한데 4베이 판상형 구조고 다 동일한데 아마 사이즈가 조금씩 다 큰 것 같습니다.
자, 84형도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지금 들어오는 거 똑같고요. 욕실에 방 3개에 거실, 부엌 들어가 있는 거. 굉장히 지금 구조 똑같죠? 예, 굉장히 똑같은데 예, 사이즈만 좀 틀려요. 자, 그래서 여기도 4베이 판상형의 방 3개, 화장실 2개. 자, 마지막 84B 타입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84B 타입 보시면요. 여기가 똑같아요. 예, 판상형입니다. 전부. 다용도실이 이쪽으로 몰려 있을 뿐이에요. 아마 구조상, 건축 구조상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나머지 판상형 동일하기 때문에 84B 타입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전부 다 4베이 판상형의 방 3개, 화장실 2개, 사이즈만 틀리다는 것, 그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916세대고요. 총 59, 74, 84AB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네, 98세대, 194세대, 465세대, 159세대, 그래서 총 916세대고요. 일반 세대 444세대, 특별 공급이 472세대. 그래서 신혼부부가 가장 많고 생애 최초와 다자녀가 그 다음이고, 이렇게 해서 472세대로 특별 공급이 더 많습니다. 자, 가격 보시면요. 59제곱미터 가장 큰 가격이 비싼 게요. 요거네요. 3억 1,770만 원이네요. 74제곱미터는 3억 9,580만 원. 아직 4억은 안 넘고 있습니다. 자, 84A 타입은요. 4억 5,270만 원. 84B 타입은 4억 5,270만 원 동일합니다. 네, 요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분양 일정은요. 8월 8일 오늘이 공급 청약 특별 공급이 있었어요. 그리고 1순위 당해 지역 1순위가 8월 9일, 그리고 1순위 기타 지역이 8월 10일, 그리고 2순위가 8월 11일이고요. 당첨자 발표 8월 19일, 그리고 서류 접수 기간이 8월 20일부터 28일, 정당 계약 8월 30일부터 9월 2일까지 진행됩니다. 자, 대림 e편한세상 평택 하이센트 분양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분양톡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여러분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분양 소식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